안녕하세요, 현채님들. 오늘도 돌아온 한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1월 26일이죠. 일요일에 하루를 또 살펴볼 거고요. 좋은 일요일 보내셨으면 좋겠고 행복한 일들이 가득한 연휴 또 잘 이어나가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금요일, 토요일은 이제 운세를 좀 이제 전체 운세를 쉬어가게 되었고요. 일요일 오늘 또 주간 운세를 시작으로 월요일부터는 상반기 영상 하나와 또 이제 2월 준비를 해야겠죠. 그래서 2월 운세 업로드 예정에 있습니다. 연휴에 또 여러분들의 많은 영상을 드리기 위해서 또 잠시 쉬어가는 또 주말 보내었고요. 다음 주에 또 올라올 재밌는 영상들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연휴 잘 보내시고요. 복 많이 받으시고 1월 26일 일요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1번부터 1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은 Nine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좀 고집을 부리게 되는 일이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뭔가 또 생각을 깊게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겠고 하기 싫은 일을 해야 되는 경우들도 따를 거라고 보입니다. 하기 싫은 일을 하는 것 자체는 좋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했을 때 뭔가 또 일이 안 풀린다, 뭔가 또 잘 안 된다 라는 느낌이 든다라면 그런 일은 좀 미뤄두는 게 때로는 좋을 수 있고 그게 현명할 수 있다 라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안 되는 걸 너무 오래 붙잡으면서 또 시간, 또 여러분들 노력 이런 것들이 또 낭비가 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좀 편한 방식 또 이런 걸 오늘은 한번 해보시는 게 여러모로 또 좋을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2번 분들은 타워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사건 사고 같은 걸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갑작스럽게 생기는 여러분들에게 있는 이슈 이런 거를 좀 주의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만큼 내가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오늘도 따를 수도 있다. 늘 오늘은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다 라는 거를 염두를 해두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높은 곳에 올라가는 경우 또 내려오는 걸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등산 같은 그런 부분을 또 생각을 했을 때 예시를 들더라도 산을 올라갈 때보다는 내려올 때의 부상 오늘 또 주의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사람들 사이에서 괜한 또 안 싸워도 될 일이 다툼이 되는 경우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관계에서 뭔가 얘기를 너무 또 길게 하지 말자. 또 내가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자. 한마디 한마디 그 사람이 하는 행동 하나하나에 너무 또 스트레스 받지 말자 하시는 게 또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고, 쌓이는 스트레스를 좀 다른 곳에 좀 풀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하고 싶은 것도 하고 먹고 싶은 것도 먹고 좀 이렇게 스트레스를 또 잘 푸는 게 오늘도 그만큼 중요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3번 분들. 3번 분들은 태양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동에 있어서 좋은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딘가 가는 일도 좋고요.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와서 만나게 되는 일도 좋을 수 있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사업이나 장사적인 흐름들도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뜻을 좀 잘 펼칠 수 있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뭘 하더라도 기분 좋게 잘 해결되고 풀리는 그런 일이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좋은 사람들이 따를 것 같고요. 인덕이 있고 귀인이 따르고 나를 또 웃게 해주고 나를 기분 좋게 해줄 상황, 그런 일들이 오늘은 또 함께하는 그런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쟁에서도 이기는 날이라서 누군가와 맞붙게 되더라도 내가 웃게 되는 결과가 오늘은 따른다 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자, 그리고 4번 분들. 4번 분들은 파이브 펜타클 카드가 나왔습니다. 투자적으로 좋지 않을 수 있고요. 금전이 좀 빠져나가는 날이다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돈을 쓰는 것에 있어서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다리 부상 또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 주변에 여러분들에게 좀 같은 소리를 하는, 잔소리를 하는 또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게 오늘 같은 날은 또 좋을 것 같아서 남이 하는 얘기를 너무 귀담아 듣지 말자. 이게 좀 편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렵거나 힘들어도 계속해야 되는 일들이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쉽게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자존심을 내려놓음으로 또 좋은 일들을 맞이할 수 있다라고도 보입니다. 그런 것까지 좀 생각을 했을 때 내가 지금 힘든 상황들을 벗어날 수 있는 걸 우선시하고 그걸 위해서 자존심을 내려놓고 받을 거는 받는 게 오늘은 또 좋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고, 뭔가 지금 여러분들이 처하거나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상황들을 이겨내고 벗어나는 것에 집중하는 게 여러모로 오늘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5번 분들은 나인 펜타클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금전적으로 운이 좋은 날이고요. 뭔가 성공적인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에 말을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도움을 받게 될 수도 있겠고, 여러분들이 말 한마디를 잘해서 또 빚도 갚게 되는 그런 일도 있다. 그래서 말을 잘해서 오늘은 또 도움이 된다. 그런 관계가 있다. 이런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겠고요. 사업이나 장사적으로 좋을 수도 있고 여유가 생기고 풍족한 날입니다. 먹을 복도 많은 날이고요. 주변과 함께 어우러져서 나를 또 기쁘게 해주고 나를 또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상황, 일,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족함이 없는 날이고요. 자존감도 높은 날입니다. 뭘 해도 좀 잘 될 것 같은 생각, 그런 기분도 들 수 있는 날이고요. 내 손끝에서 많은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날이고, 누군가를 믿고 맡기기에는 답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남이 답답해서 내가 뛰게 되는 그런 피곤한 일도 좀 있을 수 있지만, 결국에 나에게 생기는 좋은 일을 내 손으로 만들어내는 게 오늘은 또 좋고, 그게 또 옳은 길이 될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5가지 선택지 보며 오늘 하루 살펴보게 되었고요. 또 일요일 기분 좋게 잘 시작하시고 마무리 되시면서 웃을 수 있는 그런 행복한 날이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우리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